북중미 그리고 남미까지 모두 참가하는 아메리카컵.
Señoras y señores, bienvenidos al partido de hoy.
오늘 조별리그 첫 번째 경기가 열리는 날인데요.
Argentina contra Canadá.
미주 대륙 챔피언을 향한 12개 팀의 치열한 승부가 펼쳐집니다.
Los futbolistas ya están entrando al campo de juego.
오늘 경기의 무대는 엘 모누멘탈입니다. 1938년에 건립돼서 90년 가까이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아르헨티나의 대표적인 경기장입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자, 멕시코의 국가 연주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국가가 연주됩니다.
Y ahora en la alineación de Argentina, número 9, Messi.
이번 경기에서 가장 관심 가는 선수는 누굽니까?
리오넬 메시가 나오는 경기에서 다른 선수의 이름을 언급하기는 힘들죠. 모든 경기에서 키 플레이어는 단연코 메시입니다. 활동량은 예전에 비해 다소 줄었지만 그라운드 위에서 끼치는 영향력은 여전하거든요. 신계의 플레이를 감상해 보시죠.
네, 역시 감독도 그 선수의 활약에 대해서 기대를 걸고 있겠죠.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아메리카컵 조별리그 첫 경기. 찔러줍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메시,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몸을 집어넣어서 빼앗습니다. 여기서 흘러가네요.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거칠게 볼 경합을 합니다. 메시! 화려한 기술로 공을 유지합니다. 자, 슛! 아, 드리블 돌파는 좋았는데요.
볼을 받자마자 앞으로 달려나갔었거든요.
자, 제치고 올라갑니다. 후안 포이스, 알렉시스 맥칼리스터, 리오넬 메시.
아, 물러설 수 없겠는데요.
기술을 보여줍니다. 알렉시스 맥칼리스터. 자, 흘러나왔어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들어갔어요.
옵사이드. 리오넬 메시, 후안 포이스, 훌리안 알바레스. 전진합니다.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리오넬 메시. 지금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한 명 제칩니다. 페인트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조금은 아쉬운 패스였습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낮게 슈팅! 여기서 들어갔습니다. 선제골 터뜨리는데 성공합니다. 수비수 사이를 노려서 골을 만들었습니다. 빈틈을 정확하게 캐치했습니다.
키퍼 입장에서는 막기 힘든 슈팅이었어요.
Gol de Canadá, convertido en el minuto 23, número 19.
정확한 볼 컨트롤이 빛을 발했네요.
선제골을 뽑습니다. 점수 1대0.
한 골을 터뜨렸으니까 선수들도 조금은 여유가 생길 텐데요. 어떻게 하면 좋은 플레이로 이어갈지가 중요해지는 대목입니다.
알렉시스 맥칼리스터, 후안 포이스. 받을 수 있을지 직접 몰고 나갑니다. 때립니다. 자, 지금도 슈팅이 빗나가면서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아쉽게 됐습니다.
네, 흐름은 좋습니다만 득점까지 이어가진 못합니다.
멋진 선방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이에요.
아르헨티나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을 하게 되겠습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왼쪽 잘 봤습니다. 전반전 28분입니다. 훌리안 알바레스. 공간으로 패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메시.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받을 수 있을까요?
로드리고 데 파울 크로스 올려줍니다. 안전하게 걷어냅니다. 반대편으로 패스로 길게 이어줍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거칠게 붙어보는데요. 리오넬 메시, 오늘 경기하는 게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요.
자, 빈 공간으로 치고 나가야죠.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역습이죠.
로드리고 데 파울. 로드리고 데 파울 왼쪽으로 쭉 파고듭니다. 아, 아쉽네요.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좋은 볼이에요.
공을 몰고 나갑니다. 낮은 크로스. 전방으로 길게 연결합니다. 엔소 페르난데스. 왼쪽 측면에서 드리블 돌파.
아, 볼 경합이 굉장히 거칩니다. 제치고 올라갑니다. 자, 때려야죠.
아!
메시! 아, 이걸 막네요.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잘 막았습니다. 반응 속도 대단했어요.
지금은 역습이나 수비나 모두 좋았습니다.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 아, 키퍼의 멋진 선방으로 버텨냅니다.
아르헨티나 코너킥 두 번째 처리합니다. 오, 쳐냅니다.
Se agregará un minuto al tiempo reglamentario.
메시 스루 패스합니다. 공 올립니다. 슈팅! 좋은 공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전반전 점수는 1대 0입니다.
좋은 공격을 펼쳤던 만큼 가능하면 전반전의 동점까지 만들었으면 했는데요.
Y se terminó el primer tiempo.
하지만 후반전에 얼마나 자기 페이스대로 경기를 가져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Un comienzo flojo, pero no hay que bajar los brazos. Aquí están ambos equipos preparados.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이 후반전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느냐가 정말 중요한데요. 경기를 수비적으로 가져가면 골을 허용할 확률은 줄일 수 있겠지만 이기려면 결국 골을 넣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공수를 잘 조절해서 어떻게 역전할 것인가가 지금 시점에서는 정말 중요해 보이네요.
알렉시스 맥칼리스터 무리하지 않고 빌드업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자, 여기서 직접 치고 나갑니다. 반칙을 당했습니다.
지키는 입장에서는 위험한 상황이었으니까요.
옐로 카드. 프리킥 기회입니다. 추가골을 넣을 기회입니다. 훌리안 알바레스. 공을 완전히 뒤로 뺍니다. 받았습니다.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알렉시스 맥칼리스터, 엔소 페르난데스, 로드리고 데파울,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제치고 나갈 수 있을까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공을 빼앗고 버텨냅니다. 마르코스 아쿠냐, 로드리고 데파울, 중앙으로 직접 해결했습니다.
La cantidad de espectadores de este partido fue de 60.179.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엔소 페르난데스, 로드리고 데 파울, 왼쪽 측면으로 전개합니다. 마르코스 아쿠냐 크로스.
쫓아가는 쪽에서 이런 플레이를 계속 보여주면 상대 수비에도 빈틈이 생기게 마련입니다.
네, 적극적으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알렉시스 맥칼리스터, 엔소 페르난데스. 받을 수 있을지.
자, 이거 있어요.
코너킥 주어집니다.
Cambio en Argentina. Número 11.
아르헨티나 코너킥 세 번째인데요.
Entrará al campo número 21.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아르헨티나 선수 교체 카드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자, 연결될까요? 자, 빠르게 걷어냈습니다. 공 받았어요. 메시, 여기서 승부를 볼까요? 전방으로 갑니다.
역습 나가는데요.
뒷공간으로 패스가 연결됩니다. 이어받습니다. 패스 받고 올립니다. 머리로 추가 득점을 올립니다. 점수차가 더욱더 벌어집니다. 수비의 압박을 뚫고 위협적인 슈팅까지 골이었습니다.
그렇죠. 강하게 압박당했지만 침착하게 슈팅까지 이어갔거든요. 피지컬과 판단력으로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Gol de Canadá, convertido en el minuto 74.
양팀 모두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Número 20. Cambio en Argentina.
캐나다로서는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Número 18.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Número 22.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Entran número 13. Número 15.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Se va a realizar un cambio.
일단 걷어냅니다. 자, 다시 한번 소유권이 바뀝니다. 슛! 골키퍼 선방! 아르헨티나, 지금 선수 교체로 이제 한 명만 더 바꿀 수 있습니다. 드리블 돌파 시도, 하지만 막혔습니다. 리오넬 메시 어떻게 할까요? 헤더! 오, 막았어요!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역습입니다. 공 빼앗습니다. 아르헨티나 간신히 위험한 상황을 벗어났습니다.
아, 깔끔한 수비 보여주네요. 역습 상황에서 침착하게 대처!
슛!
아르헨티나로선 이대로 끝난다면 아쉬움이 남겠는데요. 우선 따라가는 점수부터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알레한드로 가르나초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받았어요. 때립니다. 자, 이번에도 안 들어갔습니다. 선수도 굉장히 아쉬워하는 표정인데요.
이렇게 주도권을 잡았을 때 골을 넣어줘야 할 텐데요.
Cambio.
아르헨티나로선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어떻게 사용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머리로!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Se agregarán 3 minutos al tiempo reglamentario.
추가 시간은 3분입니다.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자, 좋은 찬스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이어지는데요.
아, 이거!
아, 좋은 스루 패스에서 슈팅까지는 이어졌습니다.
아슬아슬했지만 어려운 패스를 슈팅까지 잘 연결했습니다.
경기 종료 휘슬입니다. 아르헨티나 이번 대회 시작이 좋지 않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아르헨티나로선 첫